거시 지표. 주요 시장 에스앤피 오백 상승 일 점 일 퍼센트, 나스닥 상승 일 점 영일 퍼센트, 상하이 지수 강보합 영 점 일사 퍼센트, 항생지수 강보합 영 점 일 퍼센트, 니케이 약보합 마이너스 영 점 오사 퍼센트, kospi 이백 선물 강보합 영 점 사삼 퍼센트, kospi 강보합 영 점 칠팔 퍼센트, kosdaq 강보합 영 점 영삼 퍼센트. 주요 지표. 미 한 기준금리 오 점 오, 삼 점 오, 미 장단기금리 사 점 이, 사 점 삼팔, 미 금리 경로 예상 삼 점 칠오, 한 장단기금리 삼 점 영육, 삼 점 이일, 미 하이일드 하락 삼 점 영팔, 빅스지수 하락 십육 점 삼구, 미 한신용파산스왑 삼십이 점 삼구, 삼십육 점 육사, 달러 인덱스 하락 백사 점 삼, 일평균 수출 상승 영 점 육칠 퍼센트, 원달러 환율 상승 천삼백팔십사 점 팔팔, 원엔 환율 하락 구 점 영, 실효 환율 미, 중, 일, 한 하락 백육 점 사사, 하락 백육 점 일삼, 상승 칠십이 점 칠구, 상승 구십삼 점 오육. 천연가스 상승 이 점 영사, 더블유티아이 오일 상승 칠십칠 점 사, 커피 하락 이백삼십 점 육, 면 하락 육십육 점 영오, 금 상승 이천삼백구십육 점 육, 구리 상승 사 점 일삼, 니켈 상승 일만 칠천사백이십오 점 영, 디디알포 팔 기가비트 하락 일 점 팔삼, 디디알포 십육 기가비트 하락 삼 점 오육, 난드 육십사 기가비트 유지 삼 점 팔팔, 난드 백이십팔 기가비트 유지 육 점 삼, 비트코인 마이너스 영 점 구삼 퍼센트, 약보합 육만 팔천칠십칠 점 팔.
참고 지표. 미국 경기선행지수 상승.
백 점 이삼,
한국 경기선행지수 상승.
백 점 구육,
미국 엠 투 유지.
영 점 삼오 퍼센트,
한국 엠 투 상승.
영 점 칠육 퍼센트,
미 연준 자산 하락.
마이너스 영 점 영사 퍼센트,
미국 소비자 물가 하락.
삼백십삼 점 영오,
미국 씨피아이 전년비 하락.
이 점 구팔,
미국 생산자 물가 하락.
마이너스 영 점 이오 퍼센트,
미국 피피아이 전년비 하락.
이 점 이오,
미 근원 소비자 물가 전월비 하락.
영 점 영팔,
미 근원 물가 전년비 하락.
이 점 오칠,
미 슈퍼코어 소비자 물가 전월비 하락.
영 점 영일,
미 슈퍼코어 물가 전년비 하락.
일 점 구육,
미 산업 생산 지수 상승.
영 점 육사 퍼센트,
미 산업 생산 전년비 상승.
일 점 육육,
미 설비 가동률 상승.
영 점 오오 퍼센트,
미 설비 가동률 전년비 상승.
마이너스 영 점 이이,
미국 실업률 상승.
사 점 일,
미국 실업률 전년비 상승.
십삼 점 팔구,
미국 비농업 고용지수 상승.
이억 육백만 점 영,
미국 비농업 고용지수 전년비 하락.
일 점 육칠,
미 소비자 심리지수 하락.
육십육 점 사,
미국 소매 판매 전월비 하락.
마이너스 영 점 영칠,
미국 신규 실업수당 청구 하락.
이십삼만 오천 점 영, 미국 개인 수입 전월비
상승.
영 점 사팔,
주식시장.
kospi 신용공여잔고 마이너스 영 점 사팔 퍼센트, kosdaq 신용공여잔고 마이너스 영 점 육팔 퍼센트, 전체 신용공여잔고 마이너스 영 점 오칠 퍼센트, 주식 예탁금
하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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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승.
이 점 육구 퍼센트, 위탁매매 미수금 마이너스 삼 점 삼육 퍼센트, 장내 파생거래 예수금
하락. 상승.
일 점 이사 퍼센트, 미수금 대비 반대 매매 비율
하락.
영 점 영, 대고객 알피 매도 잔고
상승.
영 점 영구 퍼센트.
전체 시장 시총.
정보기술 섹터,
금융 섹터, 통신 섹터, 소재, 산업재, 헬스케어, 경기 관련 소비재, 필수 소비재, 유틸리티, 에너지, 섹터 성과, 에너지, 소재, 산업재, 경기 관련 소비재, 필수 소비재, 건강관리, 금융, 아이티, 통신 서비스, 유틸리티.
섹터별 날씨. 에너지, B. 소재, B. 산업재, 흐림. 경기 관련 소비재, B. 필수 소비재, 흐림. 건강관리, B. 금융, 흐림. 정보기술, 흐림. 통신서비스, 맑음. 유틸리티, 쾌청.
종목 평가.
kospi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일 위부터 십 위. kosdaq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일 위부터 십 위.
기간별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일 주 등락, 일 개월 등락, 삼 개월 등락, 육 개월 등락, 일 년 등락. 오십이 주 신고가, 시총순 이십 종목.
오십이 주 신저가, 시총순 이십 종목. 신저가 스물한 번째부터. 신저가 마흔한 번째부터.
최근 거래금액 상위 일 위부터 이십 위, 이십일 위부터 사십 위.
육십 일 이내 휴장일.
모든 것을 잃지 않게 일상을 살아가며 꿈을 향해 걸어가 내 삶을 다스리는 별.